오늘은 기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통상 이제 기침이 나고 이러면 이제 뭐 폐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기침을 보시면 젊은 사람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기침을 하는 경우가 많죠. 예전에 시골에 살 때 보면 노인들이 새벽에 막 기침하는 소리가 막 들리고 이랬었거든요. 요즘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아마 노인들이 기침을 많이 하리라 생각합니다. 기침은 단순히 이제 폐가 나빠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어서 요절하신 분인데 배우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그 가수가 이제 음반 취업을 한 거 보면 그 중간에 이제 기침을 한 소리가 있어서 이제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배우라는 분은 이제 폐가 나쁜 사람이 아니었고 신장염으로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런데도 기침을 자주 하고 이랬습니다. 그럼 결국 이제 폐가 나빠도 기침이 나오고 신장이 나빠도 기침이 나온다라는 하나의 증거가 되지요. 그래서 단순히 기침이 폐가 나쁘다고 나오는 것도 나빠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른 원인에 의해서 기침이 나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폐가 나왔을 때도 기침이 나오고 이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가수 배우처럼 신장이 나빠도 기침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이가 들면 왜 대부분 사람들이 기침을 하는가? 이것은 좀 따져봐야 합니다. 젊은 사람과 나이 많은 사람을 비교해 보면 젊은 사람은 에너지가 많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에너지가 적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너지가 많다는 것은 몸이 근육에 적절한 에너지가 있는 것이고, 에너지가 적다라면 근육에 적절한 에너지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특정한 팔다리 문제가 아니라 이런 체간에 에너지가 부족하면은 기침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일종의 근섬유증이 몸 안에 있을 때 외부로부터 어떤 자극을 받으면 기침이 나옵니다. 그래서 폐가 나쁠 때, 신장이 나쁠 때, 근섬유증이 있을 때 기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여러 또 이거 여기서 더해서 몸 안에 어떤 장기가 나쁠 때, 뭐 췌장이 나쁠 때, 또는 위가 나쁠 때, 뭐 간이 나쁠 때, 이럴 때도 기침이 나올 가능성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침이라고 해서 단순히 폐가 나빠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오장육부 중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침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기침이 나온다는 것은 몸이 어딘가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침을 할 때 단순히 폐검사만 하지 말고 다른 검사도 해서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오늘 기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